자, 오늘은 사별의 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본적으로 사별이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거부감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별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좀 정확하게 좀 알아야 돼요. 이전에 우리가 지금 했던 내용 중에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한번 보시면은 연애를 하고 그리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결혼했으니 이혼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재혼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사별을 다루게 되는데, 여기에 가장 중추적인 핵심적인 게 있어요. 항상 빠지지 않는 게 바로 뭐냐면 바로 연애와 결혼과 이혼과 재혼 그리고 사별까지 무엇과 연결이 되어 있냐 그러면은 가장 핵심적인 거는 바로 인간관계에 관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내용들 자체가. 자, 그러면 사람과 인간에 관련되어 있는 이 구분점이 중요한 건데, 그럼 도대체 우리가 사람으로 살아갈 때와 그 다음에 인간으로 살아갈 때가 어떻게 다르냐? 바로 이 사람으로 살아갈 때, 즉 연애를 할 때, 혼자일 때 인간관계 함께 가져가는 마음이 나눠지는 관계가 아니라 자기만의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 걸 우리는 사람의 행복 추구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인간은 함께 마음을 나누면서 함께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 게 인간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게. 그러면 사회관계와 인간관계 차이는 굉장한 차이가 나요. 여기는 오로지 자기만 행복하면 돼, 사람은. 그런데 인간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서로가 마음을 나누면서 함께 행복을 추구해 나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 때는 남자에게는 뭐가 필요하다? 열정. 여자에게는 사랑. 결국 뭐냐면 남자는 자기만 재밌고 즐겁기만 하면 돼. 자기가 재밌고 즐겁기만 하면 돼. 다 필요 없어. 그래서 연애할 때는 남녀관계가 연애를 할 때에는 무조건 이유야를 막론하고 남자는 재밌고 즐거운 거고 그 여자랑 노는 게 그뿐이야. 사랑 없어. 그런데 이 여자는 사랑하는 게 맞아. 누구 때문에 사랑하는 거야? 아, 자기 자신 때문에 사랑하는 거야. 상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오로지 자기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결혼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인간관계, 결혼이라는 건 인간관계로 전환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 남자의 열정은 뭘로 변화된다 그랬어요? 이 가치로 변화되고 여자의 사랑은 의미로 전환이 됩니다. 즉 가치와 의미로 전환되다 보니까 인간관계에서의 남자는 열정이 없어요. 오로지 자기 가치를 추구해 나가기 시작해. 누구랑? 요 사람이랑. 의미를 추구하는 사람이랑. 그리고 여자는 자기가 행복하기 위해서 사랑을 했었는데 이것을 인간관계, 즉 결혼이라는 하나의 시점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전환을 하면서 뭐라고 하냐? 삶의 의미를 추구해요. 거기는 사랑이 없어요. 아, 사랑을 그냥 바탕에다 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들이 결혼을 하고 나면은 남자는 남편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왜? 남편.
왜 남자라고 안 하고 남편이라고 하느냐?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남편에 대응되는 아내가 있고, 그래서 아내는 의미를 추구하고 남편은 가치를 추구를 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편에게는 열정이 사라지게 되고 아내에게는 사랑이 사라지면서 함께 가치와 의미를 함께 추구하는 인간관계가 만들어져요. 이게 인간사회예요. 우리가 앞으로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될 사회. 그런데 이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가치와 의미를 요거를 함께 하고자 서로 약속을 한다 그랬죠. 약속을 하고 그리고 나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서로 신뢰를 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게 결혼이에요. 재혼도 마찬가지가 되고, 그래서 함께 약속을 해서 신뢰를, 즉 남편은 가치를 추구하고 한 사람은 가치를 추구하고 한 사람은 의미, 요걸 우리는 자아실현이라 그러는데, 인간으로서 자아를 실현해 가는 거예요. 열정과 사랑은 관심이 없어요. 만약에 인간의 가치를 추구하고 의미를 추구하는 사람이 인간인 관계이면서 만약에 열정을 추구하면 어떻게 되냐? 그거를 우리는 심리장애라고 표현해요. 즉 인간관계를 파괴시키기 시작을 해요. 이 여자도 마찬가지로 삶의 의미를 추구하던 사람이 사랑을 추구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바로 인간관계를 파괴시키기 시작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그래서 심리장애의 전환점을 인간으로 살면서 사람으로 가고 있냐, 사람으로 살면서 인간관계로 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심리장애가 극명하게 드러나게 돼요. 자, 여기에서 뭐가 있냐면 이 가치와 의미를 함께 가고자 약속하는 거, 이걸 일종의 보면은 함께 하고자 하는 거예요. 함께 자기의 남은 인생을 너와 함께 너의 가치 실현, 자아 실현을 추구하고 나의 자아 실현을 둘이 공동적으로 추구를 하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결혼의 기본 의미가 되는 거고, 약속을 하는 거는 결국은 결혼식과 그 다음에 혼인신고를 통해서 사회적으로 그리고 법률적으로 모든 거를 안전장치를 갖는 게 바로 이 약속이에요. 그래야 내가 신뢰를 할 거 아니에요. 함께 갈 거라는 확신. 그래야 이것을 뭘 가지고 있냐면 이 약속과 신뢰가 만들어져야 가족관계가 이루어지게 돼요. 남남이 만나서 가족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 방법이. 우리가 가족관계 중에 혈연관계가 아닌 남남이 만나서 가족을 이루는 유일한 게 결혼밖에 없어요. 결혼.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혼을 하게 될 때는 이 둘 중에 하나가 또는 약속이나 신뢰가 문제가 생겨서 다시 인간관계에서 사람관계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이혼이라고 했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니까 다시 이혼으로 돌아갔다가 여기서 사람이 됐다가 사람에서 다시 인간관계로 전환하는 거 한번 경험했잖아요. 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인간관계로 돌아가는 걸 재혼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사별의 의미는 과연 무엇이냐? 이 사별은 헤어지는 거죠. 사자는 죽을 사자예요. 죽음으로 이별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여기 보면은 결혼을 한 사람도 있고 결혼을 안 한 사람도 있고 나이가 어린 사람도 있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나이가 어리다 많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과연 사별로부터 편안해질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이 이별이 죽음으로써 이별하는 게 꼭 인간관계 사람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애완동물을 가족처럼 키웠어. 애완동물을. 근데 애완동물이 죽었어. 자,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개는 강아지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어떤 강아지류가 됐던 몇 년을 삽니까? 수명이 13년? 자, 인간은 100세 시대라 치고, 인간은 100세 시대야. 어렸을 때부터 애완동물을 가족처럼 키웠던 사람들 같으면은 100세까지 살 동안에 과연 몇 마리가 죽을까? 한 3마리? 한 5마리?
여섯 마리지, 여섯.
자, 중요한 건 뭐냐면 5번이라 치자. 그러면은 놀랍게도 이 사람은 이 기간에 살아가는 기간 동안에 자기도 모르게 애완동물을 키우면서 자기 모르게 사별을 하는 거예요. 사별은 인간관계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별 자체는. 그러다 보니까 이 5번에 관련되어 있는 자기가 사별을 경험을 하게 돼요. 제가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린아이들이에요. 어린아이들이 살아가면서 아이들이 살아갑니다. 청소년들이 살아갑니다. 가는데 집에 아주 자기만큼이나 동생처럼 그리고 자기 가족처럼 이렇게 느끼는 만약에 애완동물이 있다 그러면은 그 아이가 나중에 그 애완동물이 죽었을 때 그 아이가 받는 거는 바로 사별 트라우마예요. 즉 그 집은 청소년들에게 사별 트라우마를 안겨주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렇게 보면. 즉 위안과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사별에 관련되는 차이점인데 저는 애완동물을 키우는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알으라는 얘기야. 알아야 후속 조치를 해줄 수가 있거든. 만약에 그 사별 트라우마는 좀 이따 사별에 관련돼서 이 사별에 관련된 트라우마를 다루게 될 건데 그 이전에 사별의 도대체 의미는 과연 뭐냐? 정확하게 보면 죽음으로써 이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사별을 하는 것 중에는 인간이 있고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 또 하나는 뭐 있어요? 사람이 아닌 대상이 있어요. 인간이 있고 사람이 아닌 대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가 대상 중에서도 내가 특별하게 관심을 갖고 있는 대상을 우리는 통상적으로 사별의 범주에다 포함시킬 수가 있어요. 내가 특별하게 관심 갖고 있는 대상이 있어. 내가 만약에 이 일에 관련돼서 특정한 학문에 관련돼서 뭔가에 어떤 특정한 내 나름대로의 만약에 관심이 있는 게 있었다. 근데 그게 차단해서 멈추게 됐을 때는 똑같은 사별 트라우마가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에 내가 관심을 갖고 쏟고 있는데 거기에서 그거를 차단하도록 만드는 거는 그 관심에 관련되는 걸 죽이는 거랑 같아요. 남자에게는 열정을 죽이고 여자에게는 사랑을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별이라는 게 반드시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이 특정한 대상에게도 포함이 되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인간일까요? 대상일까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인간처럼 취급을 하게 되다 보니까 트라우마가 사람 죽는 것과 똑같은 트라우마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나이가 어리고 많고를 떠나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 누군가가 만약에 사별을 했어. 그럼 그 가족들은 어떤 트라우마를 겪을까? 그 가족에게는 어떠한 심리에 문제가 발생이 될까? 여러분들은 알게 되면은 그들에게 어떻게 위로를 하고 어떻게 그 사람들이 힘들어질지를 눈에 보이게 돼요. 그것 때문에 사별에 관련된 심리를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있어요. 나이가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면은 이 대상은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살아가면서. 그러나 이 인간관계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인간관계는. 그렇다면 부부가 살아가면서, 이건 부부를 이제 전제조건으로 갑니다. 사별의 심리가 어떻게 작용이 되느냐. 자, 부부가 함께 만약에 살아가다가 사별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인간관계를 살아갈 때 가치를 추구하고 의미를 추구하게 되는데 이 둘 중에 하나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 만약에 남편이 먼저 사망을 했다. 그렇게 되면은 뭐가 사라집니까? 인생의 가치가 무너지게 돼요. 무너지는데 이게 무너졌다 그래서 안 살아갈 수는 없어요. 안 살아갈 수는 없어요. 왜? 어차피 나는 살아가야 되니까. 그러면 일로 돌아가면 되나? 사람으로? 이상하게 사람으로 돌아가지 못해요. 이게 사별의 위험성이에요. 사별의 위험성. 근데 일로 돌아가지는 못한 채 의미를 추구하면서 뭔가를 자꾸 가치를 만들어 가려고 애를 써요. 그리고 만약에 아내가 사망을 했다. 그렇게 되면 남편은 가치를 추구하면서 의미를 찾으려고 애를 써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가치는 무엇을 기초로 갑니까? 열정을 기초로 가니까 열정은 기분이죠. 그 다음에 의미는 결국은 감정이에요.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여자는 감정을 가지고 하고 있다 보니까 기분은 만들면 돼요. 이 감정에서 아주 쪼개면은 그게 기분이 되니까. 그래서 여자들은 의미를 가져가면서 가치를 실현하는 거 어렵지가 않아요. 여자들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아내를 사별했을 때 문제예요. 기분은 감정을 추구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만약에 아내가 사별을 했다면 이 가치성에 관련되는 걸 추구하던 사람이 가치는 그대로 추구를 해나가는데 이 의미가 사라져 보니까 또 다른 의미를 찾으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씁니다.
심리장애 들어가기 아주 좋아요. 요거는 좀 이따 이 트라우마 때 그리고 심리장애 때 다시 설명을 하는데, 이처럼 내가 무엇인가를 추구해 가다가 하나가 사라지는 것이 바로 인간이 갖게 되는 사별 트라우마야. 만약에 사별이라는 게 내 아이다. 또 아이 입장에서 볼 때 부모다. 이렇게 되면은 이놈이 사라지는 거야, 이놈이야. 가치와 의미가 사라지는 거예요. 만약에 내 아이에게 문제가 생겼다. 누가 제일 고통을 받을까요? 아이를 사별을 했어. 그러면은 그 부모는 자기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과 의미, 가치는 뭐를 갑니까? 대상이. 인간관계가 아닌 걸 대상으로 가잖아요. 이 대상을 향해서 가는 게 가치 추구예요. 인간관계를 추구해 나가는 거는 인간에 관련되어 있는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 게 의미잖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고통을 받는 거예요. 아빠들보다는 엄마가 훨씬 더 큰 고통을 받아요. 왜? 자기 삶의 의미가 무너졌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가고자 하는 행복이 무너져 내렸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고통을 받아요. 근데 그들이 왜 고통을 받는지를 몰라요. 왜? 사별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어떤 트라우마로 작용하고 있는지를 본인들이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사별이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살펴보면 인간관계에서는 이 가치와 의미가 단절이 되거나 하나가 단절이 되거나 무너지는 걸 의미해요. 인간관계에서. 인간관계에서의 가치와 의미가 이것이 문제가 생기는 것을 바로 우리는 사별의 정확한 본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상관계에서는 대상은 놀랍게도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대상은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놀랍게도 자기만족이에요. 그래서 대상에 대한 사별은 남자에게는 열정이고 여자에게는 사랑이 무너져요. 이 대상관계에서는. 자, 가치가 무너지는 것과 의미가 무너지는 인간관계와 대상에서 무너지는 열정과 사랑이 무너지는 관계, 어떤 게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떤 게 더 클까요? 인간관계가 클까요? 아니면 대상관계가 더 클까요? 자기가 느낄 때. 자기가 느낄 때. 놀랍게도 인간관계는 가치와 의미 관련된 이거를 회복하면 돼요. 그런데 대상관계일 때는 열정과 사랑이 회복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대상이 또 존재해야 돼요. 대상은 이것이 어차피 대상이기 때문에 물건이 됐던 아니면 동물이 됐던 뭐가 됐던 이거 대체만 하면 돼요. 대체만 하면 얘와 얘가 살아나가요. 그런데 인간관계는 대체가 안 돼요.
대체가. 그만큼 무슨 얘기냐면 이 쉽게 회복되는 관계를 볼 때는 사별관계에서는 인간관계가 회복이 되질 않기 때문에 아픈 것처럼 보여요. 가장 큰 아픔으로 보여요. 그런데 대체가 될 수 있는 것이 실질적으로는 더 아파요. 실질적으로 고통을 느끼는 거는 아이러니하죠. 헷갈리는가? 인간관계일 때는 가치와 의미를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가치와 의미는 자아실현을 추구해 나가는 거예요. 인간은 왜 태어났습니까? 죽는 날까지. 자아실현은 이루는 게 아니에요. 추구해 나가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늘 일상에서 추구돼 가는 거다 보니까 평상시에 자기가 자아실현을 하고 있는지를 못 느끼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문제가 하나가 생기고 나니까 문제가 생기게 돼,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상은 열정과 사랑은 자기가 지금 현재 즉시 느끼고 있는 거예요. 즉시. 즉시 느끼고 있는 게 느끼고 있지 못하는, 느끼지 못하는 것이 중단이 되는 것과 내가 직접 느끼고 있는 게 중단되는 건 현실적으로, 액면적으로 볼 때 어떤 게 더 고통스러울까요? 현실에서 중단된 게 더 고통스러워요. 근데 실제 인생을 살아가는 데서는 어떤 게 더 고통스러워야 되느냐면 바로 이 인간관계 사별이 가장 힘들어요. 자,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을 하다가 헤어졌다. 헤어졌어. 그런데 열정과 사랑으로 살아갈 때는 그 대상은 바꿔버리면 돼요. 그러나 고통을 느끼는, 현재 고통을 느끼는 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빨리 바꾸려고 드는 거야. 빨리 대체를 하려고 들어요. 그래서 연애하다가 헤어지고 나면 나 다신 연애 안 해. 그러고서 소개팅하러 가잖아요. 그리고 바로 가잖아요. 왜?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남자든 여자든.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고통을 느끼는 강도는 이렇게 대상을 향해서 가는 바로 열정과 사랑에 문제가 생겼을 때가 훨씬 빨라요. 고통을 느끼는 대신에 회복하려고 드는 것도 굉장히 빠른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관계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는 건 늘 존재하고 있다 보니까 잘 느끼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 아파하긴 아파하는데 회복하려고 들질 않아요. 왜? 대체하려고 들질 않아요. 이 대상은 대체하려고 드는데 인간관계에서는 대체하려고 들질 않아요. 놀랍게도 사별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사람들, 사별에 관련되는 이 의미를 정확하게 알면 대체를 할지 안 할지를 자기 스스로 알게 되는데 대부분들은 사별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별을 하면 대체하려고 들질 않아요. 여자들은 마르고 닳도록까지 아파하면서 의미를 추구하면서 계속 갑니다. 남자들은 가치를 계속 추구합니다. 이 의미를 두고 가는 거예요, 그냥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별에는 반드시 인간관계 사별을 반드시 다뤄야 돼요. 이 대상에 관련된 사별은 잘 안 다뤄요. 이 대상에 관련된 사별은 대체적인 게 뭐냐면 연애관계에서 헤어지는 거예요.
헤어지는 거 아시죠? 그러면 연애하다가 열정과 사랑을 갖고 서로가 한 사람은 정말 뭐든지 다 퍼줄 수 있는 남자는, 여자는 그냥 뭐든지 다 사랑할 수 있는, 서로가 착각이죠. 자기 재밌고 자기 즐겁자고 하는 거거든요. 남자는 자기 재밌고 즐겁자고 하는 거고, 여자는 자기가 사랑, 관심을 받고자 하는 것 뿐이에요. 열정과 사랑이라는 건. 근데 그게 만약에 차단이 되게 되면 사별 트라우마 같은 일이 벌어져요. 사별의 의미는 꼭 죽는 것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인간관계가 단절이 되는 그 자체를 사별이라 그래요. 사별. 원래는 죽을 사자를 쓰게 되는데 죽은 것 같아요. 인간관계의 죽음은 뭡니까? 인간관계에서의 죽음은 진짜 죽어서 뭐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즉 회복이 불가능한 분리라고 그러죠. 남녀관계에서 서로 사랑을 하다 헤어졌어요. 서로 사랑하다 헤어졌어. 그럼 뭡니까? 다시 회복하면은 둘이 다시 만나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히 끝나게 되면 그 또한 사별 트라우마 같아요. 그래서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들은 놀랍게도 뭐가 있습니까? 사별 트라우마와 같은 이 상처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연애 때는 괜찮다 그랬죠. 아무리 많아도 괜찮으니까. 언제? 이 결혼을 하게 되면은 열정과 사랑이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게 되면서 일제히 치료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연애할 때 상처를 많이 입고 고통을 받고 어려워했더라도 이 결혼을 하게 되면은 놀랍게도 치료가 거의 대부분 치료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대부분들 이 대상에 관련된 있는 사별은 다루진 않아요. 이 대상에 관련된 사별은 의미를 얘기하는 겁니다. 원래는 이 사별 자체는 죽음에서 이별을 하는 것을 사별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헤어져서 다시는 못 보는 것 또한 사별이에요. 인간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우리는 사별의 범주에다 포함을 시켜야 돼요. 근데 대부분들은 너무 그거를 쉽게 생각을 해요. 대부분들 만나고 헤어지는 거를 우리가 인스턴트식이라고 그러죠. 인스턴트. 제가 영어를 잘 못합니다. 이해하세요. 아는 영어가 몇 개 안 됩니다. 그런데 인스턴트에 관련돼서 만나고 헤어지는 게 굉장히 쉬워. 그건 무슨 얘기예요? 항상 늘 대상의 사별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 사회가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특히 SNS 가면. 이거는 뭐 아주 거의 순간적으로 만났다 자기 기분 안 내키면 그냥 헤어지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거의 사별에 맞먹는, 사별 트라우마에 맞먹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일시적으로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자기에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상처가 계속 쌓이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상처가 쌓이는데 자기에게 상처가 쌓이는지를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대상에 관련되는 것도 또 마찬가지로 사별의 범주에 포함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요 인간관계가 단절이 돼서 한 사람이 사망을 해서 가치와 의미가 문제 생기는 거에 대한 거는 물론 당연히 죽어서 다시는 죽으면 회복이 되질 않잖아요. 회복이 되지 않는 것만이 사별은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별의 의미가 꼭 죽는 것만이 뜻하는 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는 인간관계가 단절되는 게 인간으로서는 죽는 거예요. 다만 뭘로는 살아요? 사람으로서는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별에 관련되어 있는 대상이 됐던, 이 대상이 됐던 인간관계가 됐던, 여기에서 헤어짐과 죽음에 관련되어 있는 이래서 인간관계가 단절되면은 다 사별의 범주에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조금 헷갈려하니까 사별과 헤어지는 거는 별게 아니야. 사별은 굉장히 크지만, 그러나 이 헤어지는 거는 뭐 또 만나면 돼. 그러나 거기에서 발생되는 원리는 사별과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젊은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연세가 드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되지만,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연애 한번 하고 뭐하고 이렇게 갈 때 결국은 헤어지고 이렇게 되면 사별과 같은 그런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예요. 심리 안에서는. 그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시고 인간관계 사별을 주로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헤어지는 거에 대한 이 관련된 우리가 열정과 사랑이 차단이 돼서 사별과 맞먹는, 그래서 사랑으로 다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지는 거는, 그거는 나중에 이제 한번 논제에서 논할 그런 시점이 오게 될 거고, 주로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부분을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의미는 같은 의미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헤어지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죽음과 헤어지는 건 같아요. 죽어서 헤어지는 거나 살아서 헤어지는 거나 헤어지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꼭 죽어서 헤어지는 것만을 사별이라고 얘기를 하고 살아서 헤어지는 걸 사별이라고 안 하는데 아니에요. 의미는 같아요. 심리는 똑같이 작용을 해요. 이 마음은 똑같이 작용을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